실내에서도 동물 구경이 가능한 테이블에이. 하루하루 바쁘게 흘러가는 일상 속에서 잠시 쉬어가고 싶을 때가 있죠. 오늘은 그런 우리 마음을 조용히 감싸주는 공간 테이블에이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송도의 고층 건물들 사이 테이블에이는 조용한 골목에 자리 잡고 있어요. 겉보기엔 평범해 보일 수 있지만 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다른 세상이 펼쳐집니다. 작은 동물 친구들이 조용히 몸을 맡기고 있고 아이들의 웃음소리와 은은한 음악이 어우러지는 그 공간은 마치 도심 속의 작은 숲 같아요. 아이들 눈높이에서 직접 보고 만지고 교감할 수 있는 환경이 정말 잘 마련돼 있어요. 테이블에이에선 입장과 동시에 모든 방문객에게 일 인 일 음료가 무료로 제공되어 카페처럼 구성된 공간에 앉아 음료를 마시며 동물 친구들을 구경하는 시간이 정말 여유롭고 편안해요. 어린 자녀와 함께 방문하는 부모님들을 위한 배려도 정말 인상적이에요. 우선 팔 세 미만 어린이들을 위한 전용 놀이방이 따로 마련되어 있어요. 동물 체험에 조금 지친 아이들이나 아직 동물을 무서워하는 어린 친구들이 놀 수 있는 아늑한 공간이죠. 안전한 장난감들과 쿠션들이 잘 준비되어 있어서 부모님도 잠시 쉬어갈 수 있는 시간이 됩니다. 또 하나 감동적인 포인트는 손을 깨끗이 씻을 수 있는 세면대가 마련되어 있다는 점이에요. 손을 씻는 습관을 들이기에 정말 좋은 환경이에요. 이곳은 단순한 동물원이 아닙니다. 동물을 가까이서 만날 수 있는 체험 공간이자 아이와 어른 모두가 웃으며 머물 수 있는 작은 힐링 공간이에요. 테이블에이에는 생각보다 훨씬 많은 동물 친구들이 살고 있어요. 작고 귀여운 토끼, 기니피그, 고슴도치부터 느릿느릿 거북이, 인사를 건네는 앵무새와 멋쟁이 알파카, 사막여우는 물론 좀처럼 보기 힘든 이국적인 동물들까지 정말 많은 친구들이 모여있죠. 그리고 아이들이 처음엔 조금 낯설어하지만 이내 반하게 되는 파충류 친구들까지 이 동물들은 모두 사람을 무서워하지 않고 오히려 사람의 손길을 반기는 아이들이에요. 테이블에이의 직원분들이 매일 정성껏 돌보고 충분한 휴식과 간식을 제공받기 때문에 동물들의 표정과 행동에서도 여유와 편안함이 느껴집니다. 테이블에이의 가장 큰 매력은 직접 동물에게 먹이를 줄 수 있는 체험이에요. 이곳에서는 먹이 체험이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아이와 어른 모두가 생명과 연결되는 순간으로 다가옵니다. 직접 만지기보다는 눈을 맞추고 먹이를 건네며 소중한 거리를 지켜주는 것이 포인트예요. 또한 직원들이 곁에서 조심스럽게 함께해주기 때문에 동물과 처음 마주하는 아이들도 안심하고 체험할 수 있어요. 무엇보다 이곳이 특별한 이유는 동물을 단순히 구경하는 곳이 아니라 함께 시간을 보내며 교감할 수 있는 공간이라는 점이에요. 또 하나 방문을 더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건 바로 현재 진행 중인 셀카 이벤트예요. 소소하지만 아이와 함께 추억을 남기기에 정말 좋은 기회랍니다. 인천 송도에 가셔야 할 이유, 오늘 하나 더 생기셨죠? 이번 주말 따뜻한 추억이 필요하시다면 테이블에이에 한번 들러보세요.